아무튼 요런 상태인데, 뭔 얘기하다 말았지? 아, 왕이 얘기를 하다 말았죠. 왕이는 환무가 있으면 정말 좋아요. 환무가 있으면은 진짜 차원이 다를 정도로 좋은데, 왜 이거를 이제 등애를 했냐? 아까 맹획에다가 아무래도 의미 같은 경우에도 좋고, 이 5자리는 핵심인데 등애냐 왕이냐는 이제 좀 이제 선택이 갈릴 수가 있어요. 갈릴 수가 있는데 등애가 현 상태로선 좋아요. 저는 환무가 없기 때문에. 환무가 있다면 왕이로 갔을 거예요. 아, 그쵸. 의미 대신 왕이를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확실히 그 의미가 가진 데미지 자체가 너무 좋아서 저는 그래도 의미가 지금 상태로는 좋은 것 같아요. 의미가 있으면 의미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 왕이보다도. 왕이는 그냥 딜량 20% 상승이거든요, 지금. 딜량 20% 증대이고, 그리고 지금 크리티컬 데미지를 주는 애가 사실 얘밖에 없어요. 태사자밖에 없어요. 메인 크리티컬이. 그래서 지금 맹획의 각가도 사실 태사자의 딜 몰빵에 조금 초점을 맞춘 느낌이고, 사실 이게 그 조운이 이제 환무를 끼게 되고 하면은 신화 5성에다 환무를 끼게 되면 이제 뭐 크리티컬이 이제 여기 보시면 50% 상승하거든요. 7진 7출이 두 번 발동하면. 이게 지금 환무가 있고 이렇게 5성이 돼야 진짜 이 조운이 진짜 세지는 조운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남았다 봅니다. 한 달 뒤에 이제 그 8월 픽업 끝나고 이러면 원정 풀리면서 그때 원정을 좀 지를 생각이거든요. 그래야 효율적일 것 같고, 안 그러면은 지금 좀 무리를 해서 좀 완성으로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원정을 해도 상관없는데, 일단 환무도 당장 없고, 그래서 지금 당장은 환무를 왕이 환무에다 맞춰가지고 왕이에다 좀 갈 생각인데, 지금 당장의 왕이는 그냥 딜량 20% 증대 플러스 뭐 박가 같은 애를 이제 앞에 세운다면은 좀 단단해지는 정도예요. 이제 환무를 끼게 되면 완전 달라지죠. 환무를 끼게 되면 환무 2번 옵션이 분노를 이제 250, 그리고 위나라는 500을 올려주잖아요. 그래서 분노를 엄청 자주 써. 그렇게 되면 이제 등애랑도 잘 맞긴 해요. 등애 자체도 얘가 스킬을 겁나 자주 쓴단 말이야. 보시면은 매턴 시작할 때마다 분노치 회복 이런 게 있어서 스킬이 겁나 잘 써. 스킬을 겁나 잘 써가지고 얘도 정말 좋아요. 그래서 뭐 의미가 없다면은 등에 왕이 해가지고 여기 왕이 넣고 이렇게 해도 충분히 좋은 덱이라고 생각합니다. 현 시점에서 뭐 나중에 지금 뭐 조비 말씀해 주시고 하시는데 확실히 지금도 괜찮은 덱이다. 특히나 오나라 덱 정말 잘 잡습니다. 오나라 덱은 거의 뭐 800만 점 차이다도 이겨. 그렇다라는 거 괜찮습니다. 다만 이제 이건 있어요. 단점이 하나 있어요. 수력이 겁나 낮아지. 겉으로 보기에 사람들 앞에 조금 쪽팔리는 <laughs> 그런 게 있습니다. 물론 환생 여러 개 해가지고 지금 여군덱에다 지금 이게 보시면 제 여군덱이 수력이 더 높은 거 보이시죠?
효력이 더 높아요. 왜냐면 각성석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. 이 각성석 다 뽑아가지고 얘한테 이제 주면은 상관없긴 한데 효율성을 따졌을 때 의미가 없어요. 크게 크게 의미가 없고 조각도 아직 다 없고 이래가지고 이 정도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고, 다만 좀 아쉽다면 이제 조운이 5성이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 정도? 입니다. 그리고 뭐 왕이가 이제 환무가 생긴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. 아, 그렇죠. 겉으로 보이는 건 무시 못하죠. 그게 좀 있죠. 투력이 좀 근데 오히려 좋아 또. 안 좋은데 오히려 좋은 거 뭐냐. 한중쟁패 같은 거 가잖아. 어? 야, 얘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들어가 봤다가 이제 크게 후회하는 거지. 그리고 덱이 나는 이제 두 개잖아. 어? 거의 1군 같은 2군이잖아. 투력이 오히려 높은 2군. 그죠? 쉽사리 들어가지 못하는 또 한중쟁패 또 다크호스가 되지 않을까. 그런 상황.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왕이를 첫 번째로 노리고 있고, 왕이 한무를 노리면서 왕이 한무를 노리고 있습니다. 왕이 한무가 이때 좋은 점은 또 이제 많이 알려졌다시피 이제 천존에서 캐리하는 느낌의 덱이죠. 예. 요 이제 태사자 덱에서 왕이가 있고 없고가 다른 게 이제 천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의미를 빼야 돼요. 그죠? 의미를 쓸 이유가 없어. 의미가 이제 정마가 나와가지고 그걸 폭발시켜가지고 해야 되는데 천존은 이제 스텝이 계속 있잖아. 1스테이지, 2스테이지, 3스테이지, 4스테이지 이렇게 있는데 저도 지금 당장 이 덱을 써도 4스테이지까지 갑니다. 네, 이 덱도 가더라고요. 가긴 가는데 좀 더 많이 가기 위해서는 이제 왕이가 있는 게 좋겠다. 왜냐면 왕이는 이제 분노 스킬을 써가지고 상대를 죽이면 분노가 또 차. 무한 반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왕이의 환무는 정말 이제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건 뭐 천존이 아니더라도 정말 좋아지기 때문에 왕이가 있고 없고는 정말 다를 것이라 생각합니다. 환무가 있고 없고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조운의 이제 5성 플러스 환무인데, 요거는 이제 원정 뽑기를 해야 되는, 원정 뽑기가 이제 남은 상황입니다. 다른 건 이제 다 살 거 다 샀어요. 원정 뽑기 혹은 이제 교환 상점 구매인데, 일주일에 20개 사는 걸로는 택도 없어요. 그렇게 되면 지금 몇 주야? 12주 걸리는데 이건 택도 없고 원정에서 어느 정도 뽑아야 되는데 지금 뽑기엔 좀 손해죠. 뭔가 나는 안 쓸 애들 뭐 험한 마운로 이런 애들이 굳이 한 3성 정도 찍으면 좋겠지만 그 이상은 좀 투머치라서 나중에 언제 저는 이제 원정을 좀 돌릴 거냐면 8월 중순쯤이 돼가지고 8월 픽업이 끝나는 시점, 8월 픽업이 끝나서 8월 픽업 무장들이 합류하는 시점, 요때 이제 원정을 돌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쩔 수 없어. 왕이만 있으면은 태사자 이득 보는 게 지피량 뿐인데 왕이 환무가 있으면은 더 좋아져요. 아까 말씀드렸는데 왕이 환무가 있으면은 분노 획득이 되고
공성약지의 전쟁, 내 늠름한 빠질 수
요게 정말 좋아요. 분노치 회복. 그러니까 상대가 죽으면 또 분노가 회복돼. 그럼 또 분노 써. 또 회복돼. 계속 죽일 수 있는 거죠. 한무로. 무한으로 죽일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이상상태 명중률 이것도 이제 깨알 같죠. 곽가나 맹획 이런 애들이 이상상태 거는데 나쁘지 않다라는 거.
당신이랑은 협력 관계일 허튼 생각하지 마.
그리고 뭐 HP 흡수율 이런 것도 깨알같이 있고, 아군 적군이 아군 적용이 아군 전체의 분노치가 회복이라 가지고 아군 전체예요. 얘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제 진짜 왕이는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
한번 저를 모으면서 배워보지도.
왕이는 여유가 되신다면 맞춰가는 게 좋겠다. 환무까지. 왜냐면은 이런 류는 항상 쓰일 것이다. 어찌되든 어떤 필수 기물? 없으면 조금 아쉬운 그런 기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 거 헛수대지 마요.
아, 메타를 빨리 잘 파악해서 덱을 트신 게 대단하다고. 아, 전 뭐 예전부터 얘기했잖아요. 딱 보면 보여요. 아, 이 무장은 뭐 가야 되는구나.
<laughs> 절 보려면 일단 죽여야 돼요.
아군이죠. 아군 모드죠. 전 아군 모드로 알고 있어요. 예, 왕이가 적군을 격퇴하면은 이거 효과가 크지 않아. 그냥 적군이 죽으면은 적용된다는 거겠죠. 이건 써보신 분들이 한 번 더 확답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.
공성약지의 전쟁, 늠름한 빠질 수는 없.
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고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 아닐 수도 있긴 한데 그게 좋다. 저는 그렇게 이해해서 그래서 왕이를 먼저 이제 좀 키우고 있다. 왕이 한무를 일단 조각은 다 맞췄거든요. 조각은 이제 1440개면 이제 엔딩인데 다 된 거기 때문에 왕이는 환무만 필요하다. 환무도 한 2주 정도면은 뽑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한번 픽돌 나가지고 50회 남았거든요. 50회 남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개수를 생각해 보면은 2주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. 매주 15회 뽑을 수 있잖아요. 15회 뽑을 수 있고 여기 지금 검의 무덤 중간쯤에는 또 요거 슈퍼 단조삭도 10개 주니까 뭐 확률상 은근히 될 것 같습니다. 아, 다람쥐님 안녕하세요. 아, 아군 잡아도 됩니다. 말씀 감사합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일단 왕위를 좀 투자를 하고 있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이렇게 view를 갖고 있고 좋았다.
내 방향.
그리고 이제 등에 대신 지금 왕이 대신 등에를 쓰는 이유는 좀 더 이제 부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딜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다. 왜냐하면은 이 녀석은 분노치를 회복해가지고 제일 먼저 써.
주신 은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제일 먼저 딜을 주기 때문에 괜찮고, 여러가지 얘는 또 딜이 되잖아요. 왕이는 앞열로 딜이지만 등에도 또 뒷라인 딜을 하기 때문에 태사자가 혹시라도 못 잡을 수 있잖아. 그걸 같이 이제 마무리를 해가지고 마무리 쳐서 잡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.
저 오랜만에 다녔는데 아주 영리한 놈입니다.
그리고 요게 있어요. 치명타 피해 40% 상승.
그리고 아군이 또 치명타 비해 40%. 이게 보시면은 왕이는 20% 상승이잖아요. 이건 40%예요. 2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왕이가 한무가 없으신 분들은 등애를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등애를 추천드렸던 게 이런 부분도 있고, 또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등애가 나중에도 이제 환무가 나오면 또 좋아진다고 하네요. 등애는 여유가 되시면 좀 이제 만들어 두시는 거를 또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는 쓰고 있고요. 일단 등애는 아직까지 제가 이제 좀 조각을 많이 못 모았기 때문에 신화 1성만 했고, 나중에 뭐 추가적으로 조각이 모인다면은 계속 만들어 갈 생각이고요. 아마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왕이 환무가 이제 나오게 되면 등애를 빼고 그 자리 왕이를 넣을 것 같기도 하고, 여러모로 상황에 따라서 좀 바꾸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 가지로 좀 이제 넣었다 뺐다를 하게 될 거고.